맛 가겠습니다.
벌써요?
아, 맞다.
네, 감칠맛이 없는 관계로 미국 사람들이 즐겨하는 게임이죠.
맞다.
포커.
카드놀인데 조커 카드가 한 장 들어있어요.
네.
네.
조커 카드를 뽑으시는 분이 딱 한 입만 드시는 건데 카드가 총 9장이에요.
네.
조커까지 합쳐서 9장.
오.
두 바퀴 돌아서 조커 카드 없다. 그러면은 저는 먹방입니다.
오.
형 세워들지 마.
이야.
못 났어. 아, 못생겼어.
이렇게 되면 먹는다는 거죠. 뭐 어떻게든 뽑아서 어떻게 되든.
그렇지, 순서가
맨 밑에 깔려 있습니다. 저 한번 주세요.
야, 밑장 빼내. 얘 지금 밑장 빼내놨어. 지금 밑에 깔아놓고.
아, 들켰다.
어? 이 기다리는 확률이 좋을까? 아니면 먼저 하는 확률이 좋을까? 잘 모르겠네.
매한가지는 좀 나중에 하는 게 낫지.
그런가? 아, 근데 계속 돈, 아, 어때?
오케이.
가봐. 가봐.
오, 퀸.
과감하다.
댄싱 퀸. 딴딴딴.
아, 김준현 실패.
그래요.
미리 한번 해봤어요. 뭐 돈, 목 좀 풀어봤어요. 아니, 풀어봤어요, 한번. 같이 한번 해놔요, 일단. 김준현 실패.
오케이.
성공.
성공! 아, 뭐야? 아, 뭐야? 아, 김준현 실패!
아니, 하고
아니, 뭐야, 이게?
아, 어지러워.
아니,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너 일로 와.
아니, 이게 아니고.
너 뭐야?
아니, 그게 아니지.
너 뭐 알고 있었지?
내가 의도한 아닙니다요.
뭐야, 이게?
나는 한 번 있다. 아, 유민상 실패! 다 하려고 그랬는데. 니들 나를 잘해. 내가 아주 그냥 예언한다?
뭘 잘해 끝난 뒤야.
영험한데? 아니, 보면 뭐해? 그대로지.
어떻게 이걸. 아, 김준현 실패.
소름 끼친다, 너.
준현 씨는 이거 갖고 가서
야!
아, 먹을게, 먹을게.
내가 와, 맘 먹고 왔는데 와.
갈아입고 오세요.
<laughs> 땀도 많을 텐데 힘들겠다. 맞지? 맞지? 아, 그냥 너? 잘 밑에 외치고 바로 뽑는 거 맞지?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께서 나오십니다. 따다 트럼프 대통령께서 나오십니다. 따다다다다.
왔다. 프라이드 치킨.
아, 왔다 프라이드 치킨. 아, President come in.
매일 빨간 뭐야? 옆에 왜 열었어? 안 돼요?
더워.
어허, 어허, Uncle Big Boy.
What? Enjoy your dinner, yeah?
Yep, thank you, sir. We dinner. 초대 감사.
한국말로 해요.
한국말 돼요?
한국말 잘해요.
아, 잘해요?
됐지? 됐지 다.
No, no, no.
돼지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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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w 돼지다.
Photo time, 오케이.
Photo time.
오케이. 오케이, photo time.
Thank you.
오.
미안한데 형. 네. 수염 하나만 그려줘요.
아, 그래?
아, 수염.
오케이. 작업 들어감. Thank you.
Please 여드름 좀 피해서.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sir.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Good.
Thank you.
Good.
Thank you.
Very handsome boy, handsome guy, yeah. Very handsome boy, handsome guy, yeah.
Yeah.
Handsome guy.
Come on, yeah.
Yeah. Handsome guy.
Come on, yeah. Come on, yeah. Good, yeah.
Handsome.
Yeah.
왜 이렇게 하고
Handsome, very handsome. Yeah.
Yeah.